폭우를 동반한 제13호 태풍 버빙카, 상하이에 상륙. 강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한 제13호 태풍 버빙카가 중국 상하이에 상륙하면서 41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대피해야 했습니다. 이번 태풍은 중국의 주요 도시 중 하나인 상하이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AP통신과 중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버빙카는 오늘 오전 7시 30분 현지 시간에 상하이의 링강 신도시에 상륙했습니다. 태풍의 강한 바람과 폭우는 상하이와 주변 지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중추절 연휴를 맞이하고 있어 많은 여행객들이 이동 중입니다. 그러나 버빙카의 영향으로 인해 여객기와 열차 등 주요 교통수단이 중단되어 많은 여행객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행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서 이 지역의 교통 혼잡과 물류 문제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버빙카는 1949년의 글로리아 태풍 이후 상하이에 상륙한 태풍 중 가장 강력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하이 지역의 인프라와 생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태풍의 피해 복구 작업이 시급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